This one's all for you!
Huh?
What's that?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3월 26일 드디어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출시를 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첫 번째 출시되는 몬스터헌터 시리즈라서 더욱 기대를 많이 모았는데요. 다행히도 게임 평가도 잘 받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구매하신 분들은 안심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 몬스터헌터 라이즈 디럭스 에디션 세트, 그리고 몬스터헌터 라이즈 게임 본편, 그리고 함께 출시된 아미보 3종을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몬스터헌터 라이즈 소프트웨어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초회판을 가지고 왔는데요. 초회판과 스틸 케이스 함께 출시가 됐습니다. 스틸 케이스는 예약판이나 오프라인에서 한정 수량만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스틸 케이스는 굉장히 이쁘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쪽에는 화이트 컬러의 몬스터헌터 라이즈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마가의 마가도와 전투를 하고 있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틸 케이스 열어보면은 헌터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요. 카드 수납이 두 개가 가능합니다. 스틸 케이스 같은 경우에 카드 수납이 두 개 정도 되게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몬스터헌터 라이즈도 아마 나중에 확장팩이 나오겠죠. 확장팩이 나오면은 같이 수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몬스터헌터 라이즈 디스크 본편을 보면은 초회 특전, 수량 항전 특전 다운로드 코드가 있다고 하는데, 변신 레트리버, 변신 포레스트, 게임 초반에 도움이 되는 시작의 호석 코드가 특전으로 같이 제공이 됩니다. 초회판에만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 자, 후면에는 해방하라 수료폰 그렇게 써져 있고, 신요소인 밧줄벌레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네요. 자, 제품 패키지를 오픈해 보면은 인터넷 설문조사라는 그런 게 하나 나오고요. 간편 매뉴얼, 그리고 다운로드 코드가 들어 있습니다. 다운로드 코드는 아이루와 가루쿠를 그냥 고양이랑 강아지 레트리버로 변신시킬 수 있는 그런 특전이 들어있고요. 안쪽에는 양면 커버로 되어 있어서 이런 한 장의 일러스트로 커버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 카드 이렇게 나오고요. 자, 게임 본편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몇 장 껴져 있어서 그래도 괜찮고요.
몬스터헌터 같은 경우에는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다운로드 코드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미보 시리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3종의 아미보를 출시를 했는데요. 오토모 가루쿠 18,800원, 오토모 가루쿠 아미보를 적용하게 되면은 마가이 봉인가루 시리즈를 덧입는 장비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토모 아이루도 18,800원에 출시가 됐고요. 마가이 봉인 고양이 시리즈를 덧입는 장비로 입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가이 마가도 아미보는 24,900원에 출시가 됐는데 요거는 실제 플레이어 캐릭터용 마가이 봉인 시리즈 덧입는 장비를 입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아미보 제가 바로 개봉해가지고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역시 아미보 시리즈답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체험판에서 여러 헌터들을 쓰러뜨렸던 마가이 마가도 굉장히 퀄리티 좋게 잘 만들어졌어요. 연기를 내뿜는 부분은 약간 반투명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도 컬러링이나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가이 마가도. 자, 다음은 오토모 아이루. 아이루 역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뒤에 검을 하나 메고 있고 보찜도 하나 메고 있고, 진짜 디테일하게 진짜 잘 만들어졌네요. 뒤에 무늬랑 보찜의 무늬, 칼의 무늬, 그리고 요 모자의 재질 표현까지, 아이루의 표정도 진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디테일 진짜 좋네요. 자, 다음에는 이번 작에 새로 등장하게 되는 오토모 가루쿠 아미보인데요. 역시나 디테일이 잘 살려져 있습니다. 오토모 가루쿠는 이번 작에서 탈 것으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맵 이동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오토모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멀티 플레이 할 때는 아이루나 가루쿠 둘 중에 한 마리만 데리고 갈 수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같이 출시된 아미보 3종 한번 살펴봤고요. 자, 다음에는 드디어 대망의 몬스터헌터 라이즈 디럭스 에디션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럭스 에디션에는 몬스터헌터 버전 닌텐도 스위치와 디럭스 버전의 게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게임은 다운로드 코드로 제공이 되고요. 디럭스 키트에는 헌터의 덧입는 장비 카무라이 시리즈와 동반자 가루쿠의 덧입는 머리 장비 수리검 목걸이, 동반자 아이루의 덧입는 머리 장비 생선 목걸이, 제스처 점프 4종이 추가되고 포즈 세트 사무라이 포즈, 페이스 페인트, 가부키 페인트, 머리 모양 이즈치 테일, 그리고 한정 특전으로 변신 레트리버, 변신 포레스트, 게임 초반에 도움되는 시작의 호석, 초회판에 들어있는 그 코드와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디럭스 키트에 다운로드 코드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 보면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일러스트가 전면에 꽉 채워서 들어가 있고요.
앞면에는 마가이 마가도와 닌텐도 스위치 몬스터헌터 라이즈 버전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간만에 또 새로운 스위치를 오픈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두근두근합니다. 자, 열게 되면은 닌텐도 스위치 본체가 보이고요. 본체 두 면에 보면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요 헌터가 메고 있는 장비가 연상되는 그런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미세하게 연한 무늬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바로 직전에 출시됐던 마리오 에디션이 본체 컬러를 변경해서 출시된 그런 제품이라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그 후에 출시된 요 몬스터헌터 라이즈 버전이 그대로 블랙과 그레이를 사용한 컬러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합니다. 자, 조이콘도 특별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그레이색 컬러 조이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몬스터헌터가 연상되는 그런 무늬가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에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주의사항 그리고 몬스터헌터 디럭스 에디션의 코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 케이블과 어댑터 이건 생략하고요. 조이콘 스트랩은 그냥 블랙 버전이 들어가 있어요. 특별한 무늬는 없습니다. 조이콘 그립도 그냥 블랙 버전에 특별한 무늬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네요. 자, 마지막으로 스위치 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독이 조금 화려한데 은은한 뒤에 무늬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닌텐도 스위치 로고 그대로 들어가 있고 몬스터헌터 라이즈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텍스트로 몬스터헌터 라이즈라고 써져 있고 마가이 마가도 이미지가 그려져 있어요. 약간 금색빛 나게 마가이 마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같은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금색이 조금 더 뭔가 광택이 나는 그런 재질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본체에 조이콘을 연결하면은 이런 모습이 되고요. 후면은 이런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닌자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나왔던 특별한 에디션 본체들이 약간 아기자기하고 그런 컨셉의 본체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나온 몬스터헌터 에디션은 좀 남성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디자인으로 아무래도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독에 연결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고요. 스위치와 몬스터헌터 라이즈 본체, 아미보까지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기다리셨던 몬스터헌터 라이즈, 몬스터헌터의 최신작이 출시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몬스터헌터 디럭스 에디션이랑 게임 아미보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몬스터헌터 구매하신 분들 벌써 다 달리고 계실 텐데요. 저도 이제 달려봐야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종종 몬스터헌터 함께 즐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버스도 많이 태워주시고요. 구매 예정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때 자주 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